혹시 없어? 라고 하니까 나는 건강을 위해서 보다는 마실래? 라고 했더니 앞에 있는 몇 분이 굉장히 놀라는 거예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콜라냐 맥주냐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건강하랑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제가 이 주 전에 독서 모임이 있는데요. 독서 모임을 준비한 친구가 그날 저녁으로 치킨을 이렇게 준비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콜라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그랬죠. 맥주 혹시 없어? 라고 하니까 아, 형 제가 콜라만 준비했네요. 아, 그래서 제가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와서 이렇게 놓으면서 나는 건강을 위해서 콜라보다는 맥주를 마실래? 라고 했더니 앞에 있는 몇 분이 굉장히 놀라는 거예요. 맥주가 건강에 좋다고요? 아, 물론 맥주가 건강에 좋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콜라에 대비해서 차라리 맥주를 마시겠다 이렇게 말한 거였는데요. 어, 그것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좀 해드리니까 상당히 놀라는 눈치길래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물론 이게, 어, 술을 권장하는 내용은 아니고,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콜라에 대비해서 맥주가 더 낫지 않나 라는 그런 가벼운 이야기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음료수에 비해서 맥주가 나쁘지 않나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알코올에 대한 선입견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이야기는 조금 이따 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콜라와 맥주 안에 있는 영양소 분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 밀리리터, 즉 작은 캔 하나를 기준으로 해봤을 때 칼로리가 맥주에는 대략 백오십삼 칼로리 정도가 있고요. 콜라는 백오십오 칼로리 정도니까 거의 비슷하죠. 그런데 지방 탄수화물의 양을 비교해 봤을 때 맥주에는 지방이 없고요. 콜라에는 지방, 아주 약간의 지방이 있고 탄수화물도 거의 비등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죠. 당류입니다. 액상 과당에 들어있는 콜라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점 칠팔 그램 정도의 당이 들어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작은 캔 하나의 콜라에도 설탕, 과당 같은 것들이 굉장히 잔뜩 들어있는 거죠. 보통 이 정도의, 어, 캔 하나에 열다섯에서 스무 조각 정도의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걸 그렇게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요. 맥주에는 이런 당류가 없다. 그래서 당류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부분 때문에 맥주에는 알코올보다 콜라에는 당류가 많기 때문에 건강이 더 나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미네랄 뭐 종류도 있죠. 이것도 비슷한데요. 비타민 종류에서는 굉장히 또 크게 차이 납니다. 맥주에는 심지어 <laughs> 비타민도 들어있고요. 그 중에서도 비타민 B군이라고 부르는 기운이 나게 하는 비타민들 있잖아요. 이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종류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종합 비타민이라고 들어보셨을 건데 그런 종합 비타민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 B보다 더 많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탈모이신 분들이 많이 드시는 맥주 효모 같은 그런 미네랄도 들어있고요. 그런데 콜라에는 비타민이 없죠. 심지어 콜라는 먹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카페인과 그리고 당류 때문에 사람 몸속에 있는 비타민을 바깥으로 배출해 나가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 라운드 당류 때문에 맥주가 승리했다면 이 라운드 비타민 면에서도 맥주가 승리입니다. 자, 그러면 삼 라운드 알코올 때문에 맥주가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알코올에 대한 좀 선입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맥주를 많이 마시는 경우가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치킨 조금 시켜놓은 정도에서 맥주 한 캔이나 두 캔 정도를 먹는 양을 얘기하는 거죠. 알코올은 많이 마시게 되면 도주망태가 되거나 제어가 안 되거나 중독 현상이 일어나거나 혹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게 되거나 특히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건데 간을 조금 상하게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이야기를 하실 건데요. 알코올이 간을 상하게 하는 건 많지만 과량의 알코올이 들어왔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과연 당은 그러면 간에 안전하냐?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는 것만큼이나 간이 당을 분해할 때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이 굉장히 지칩니다. 그리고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부르는 지방간에서도 알코올이 역할을 하지만 당뇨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요. 요즘은 가면 갈수록 술을 안 먹는 사람들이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확률이 굉장히 많아지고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죠. 그 대부분이 이런 액상 과당이라든지 과당, 설탕 이런 문제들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삼 라운드 알코올의 문제에 있어서도 당뇨 때문에 역시 맥주가 승리라고 하기에는 뭐하지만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알코올의 문제에 있어서는 아주 적당한 소량의 알코올은 오히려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뭐 의사로서 권장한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다라고 얘기하는 편이고요. 한의학의 어떤 처방들 같은 경우에는 주수상반이라고 해서 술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달여서 이렇게 만드는 처방도 있습니다. 물론 달이기 때문에 술의 알코올 기운이 날아가고 아주 소량의 알코올은 남겠지만 술이 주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래서 모든 약재들이 들어갔을 때 온몸에 퍼지게 되는 그런 기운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술을 일부러 넣어서 짓는 그런 한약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발효 음식들이 알코올기가 조금 남아있죠. 특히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식초인데요. 식초 같은 경우에는 술이 한 번 더 발효돼 가지고 남아있는 그런 이 차 발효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식초들 대부분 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알코올기가 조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온몸의 순환이 더 빨라지는 경향이 있는 거죠. 물론 맥주는 조금 더 알코올이 많기 때문에 한두 캔 이하로만 했을 때 그렇고요. 더 많이 드시게 되면 알코올이 오히려 내 뇌를 지배해서 내가 알지 못했던 그런 행동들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요, 술을 권장한다는 내용보다는 맥주와 콜라를 대비했을 때 우리가 한 캔 정도 그냥 편안하게 마실 때 여러분들은 콜라를 마시겠냐, 혹은 콜라와 비슷한 다른 음료수들도 대부분 마찬가지예요. 저는 물론 있다면 식초수라든지 약차 같은 그런 건강한 음료를 마시겠지만 그래도 어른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모임을 가지는데 맥주 한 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여러분들이 혹시나 건강 때문에 콜라든지 당이 많은 음료수를 선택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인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 뭐 종교적이거나 내 신념이라든지 알코올을 안 받는 분들이 굳이 맥주를 드시라는 내용은 절대 아니고요. 단순하게 한두 캔 정도의 콜라와 맥주를 비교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모임을 즐기실 때 조금 더 편안할 수 있도록 오늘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모임에서 여유롭게 맥주 한잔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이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필수입니다. 건강하랑!